어, 누가 지금 현재 이 변화를 정확히 읽을 수 있겠습니까? 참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시점에서 어, 위원장 후보로 되어 있으시고요. 저희는 이제 국회의원이 돼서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금융실명제법에 따라서 신규 계좌를 개설할 때는 직접적인 대면이 의무화되어 있죠. 그렇죠? 금융실명제 확인, 확인이 필요하죠.
대면이 제가 예, 예.
예. 근데 이제 핀테크 사업에서는 이것이 지금 어, 규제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 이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영상통화 등 대면 확인 방식의 다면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죠? 이 문제부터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융합의 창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섞어야 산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아이티의 변화와 스마트폰이 일반화된 상황 속에서 이 금융산업과 이것이 섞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조건에 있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지금 우리의 고민입니다.
예.
그래서 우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것만 빼놓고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네거티브 형태로 이것을 바꿔줘야 한다 하는 제 말씀에 동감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예, 지금 금융실명법에서 실명을 확인하라고 정하고 있는데 그 실명을 확인하는 방법이 다 대부분 아, 저 대면으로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조금 더 규정을 들어가서 보면 대면만으로 꼭 하, 하게 돼 있는 규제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풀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게 예, 예, 그걸 풀어야 되겠지요.
시간 때문에.
예, 예, 예.
이게 바젤 협약에 나와 있어요. 핀테크에 관련해서는 기술 중립, 사전 규제 완화, 사후 책임 강화의 원칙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런 방침으로 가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터무니없이 지금 뒤져 있다고 생각해요. 실리콘밸리에 밸리에 창업자금의 삼분의 일이 실리콘밸리에 집중하고 있어요. 핀테크 산업에 관해서. 그리고 런던이 핀테크 종사자 수가 사만 사천 명이고 기업 수가 이천사백 개라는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네.
시드니에 텔아비브에 지금 텔아비브에 이백이십 개 해외 펀드가 투자를 시작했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지금 턱없이 지금 낙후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정말 어, 어떻게 이걸 봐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앉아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엠피쓰리가 이 안으로 들어갔죠.
예.
그래서 아이리버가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코닥이 디지털 카메라의 디지털 카메라 기술을 개발하고 난 뒤에 코닥이라는 회사가 없어졌습니다. 이 안에 텔레비 들어갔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인터넷 들어가 있고요.
네.
컴퓨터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카메라로 만 육천, 천육백만 화소의 카메라 기능을 하고 있고요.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티비와 티비 그 컴퓨터 모니터와 이걸 다 대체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스마트폰 only의 그런 시대가 돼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금융을 몰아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는 지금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상황에 있고 이것을 선점하지 않고는 지금 아이티 강국은커녕 지금 앞으로 창업은 물론 이 스타트업에서 다 밀릴 수밖에 없는, 혁신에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중차대한 그런 업무가 지금 금융위원장의 두 어깨와 머릿속에 있다 이겁니다. 저희도 정말 프록천트한 생각을 가지고 창조적인 생각을 갖지 않으면 이 변화를 따라잡을 수가 없고 혁신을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고 그 가장 중요한 최선방에 지금 위원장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이것을 보수적으로 생각하고 시대의 흐름을 잘못 읽게 되면은 우리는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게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말씀에 동감하시고 이해가 되시죠?
네, 동감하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한 가지만 더 지적하겠습니다. 가계부채 문제인데요. 이거 정말 뇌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우리 경제가 기업 부채와 부실화 때문에 아이엠에프 위기가 왔다면 지금 이번에는 가계부채 문제로 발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뇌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유로존, 일본, 중국, 초기에 미국 이게 다 양적 완화한 거 아니겠습니까? 기축통화 국가들이 전부 양적 완화해가지고 우리가 우려했던 아베노믹스니 뭐니 했지만 투자 진작시키고 경제, 경기 부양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그런 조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는 주장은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는 주장이 팽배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비, 투자 진작시켜야 된다고 하고 있죠. 금리 인하하는 순간에 가계부채가 폭발적으로 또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미 거기서 빠져나오면서 실제로 금리를 인상하게 될 경우에 우리 자본이 그쪽으로 유출하게 될 것이 뻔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네.
결과적으로 가계부채라는 짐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없고 경기를 부양할 수 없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양적 완화를 할 수 없는 조건이 우리한테 지금 작용하고 있다, 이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계부채의 정리 문제가 경기 활성화 문제와 맞닿아 있고 그리고 내수 문제 그리고 이 저 어, 가계소득의 그, 어, 증가 문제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 전적으로 위원장이 심각한 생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들여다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 제 말씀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감 말씀.
예, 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의원님 지적하셨듯이 가계부채 문제가 우리 경제의 중요한 앞으로 관리해야 될 변수이고 또 어, 리스크 요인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관계부처, 관계기관과 함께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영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